오늘은 구약 출애굽기 마지막 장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40장에 있는 말씀은 성막을 봉헌하는 모습으로 출애굽기를 마감하는 곳입니다. 성막 건설에 필요한 모든 자재와 제사장의 직무가 준비되어지자 주님은 오늘 40장 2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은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라고 명하십니다. 첫 달 초하루의 의미는 새로운 출발을, 이스라엘 역사의 갱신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막을 세우고 증거궤를 들여놓고 휘장을 가리고 또 상을 놓고 진설병으로 배열하고 등잔대에 불을 켜고 분향단과 번제단과 물두멍을 질서 있게 배열하고 기름을 발라 성막 기물을 성별하고 그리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게 함으로 그 모든 명령을 또한 모세가 수행을 했습니다. 40장 16절 이하에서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를 어떻게 따랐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면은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하신 대로라는 말이 40장에 8번이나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구절의 반복은 성막 건설의 주체가 하나님이시고 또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지어졌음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지적인 지식이나 판단으로 성막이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세워지고 또 모세는 그것을 철저하게 수행했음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을 세우는 모든 일이 주님의 명령하신 대로 완수되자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찼다라고 오늘 34절 말씀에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구름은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의 표현으로 상징적으로 구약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이 섭리를, 신비의 섭리를 알 수는 없습니다. 성막 완공식의 완성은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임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외형적인 형태를 잘 갖추었다 할지라도 그곳에 주님이 없다면 그것은 성막이 아니라 단지 천막에 불과할 뿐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깃든 천막만이 거룩한 하나님의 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막 건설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현실로 내려오시는 사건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에 보면 22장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성경의 마지막을 이렇게 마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것. 성막에 구름이 가득 차고 하늘의 영광이 가득 찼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를 잠시 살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14일 날 되는 날 어린 양을 잡고 출애굽하여서 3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해서 10개월 정도 머무릅니다. 그때 모세는 두 번이나 시내산에 올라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백성들과 더불어 성막을 만듭니다. 그리고 2년 정월 초 1일에 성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를 여행하기에 앞서서 그 무리를 시내산에 오랫동안 머물게 하면서 언약의 말씀을 주셔서 그 약속을 붙잡고 광야를 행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을 때 구름이 성막을 뒤엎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이전에 백성들 위에 덮고 있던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이제는 성막을 중심으로 하여 덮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12지파가 진을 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과연 이것이 무엇인가? 오늘 여기에 숨겨진 비밀이 과연 무엇인가? 오늘 저희들과 함께 우리 함께 나눈 출애굽기 40장 34절에 있는 말씀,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가나안을 향해 이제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해진 규례에 따라서 성막과 회막, 성막이 완성된 뒤에 구름이 회막을 덮고 주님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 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막, 회막, 성경 말씀에 성막과 회막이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성막, 우리가 잘 아는 그림으로도 봤던 천막으로 만져진 오늘날에 보면 교회 같은 모습이 성막, 회막은 그 성막과 그 앞에 있는 뜰, 하나님이 만나는 공간적인 교제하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회막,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출애굽기 40장에서 성막이 무엇이다, 회막이 무엇이다 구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과 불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매 순간마다 인도하심을 받았다라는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흔히 구름을 이야기할 때에 역경과 시련, 재난과 환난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성도들은 이 구름이 주는 교훈을 소망과 아름다운 약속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 구름을 부정적으로 보질 않고 있어요. 구약 성경을 쭉 보면 늘 구름은 축복의 징조입니다. 몇 년 가물어서 힘들어할 때, 기도할 때 멀리서 한쪽에 구름이 보여집니다. 비 오는 징조입니다. 축복의 징조고 구약의 구름은 그와 같은 상징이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신령한 축복을 구름을 통해서 보아왔던 것입니다. 구름에 관한 구약 성경의 첫 기록은 노아 홍수 때입니다. 창세기 9장 14절에 보면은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했습니다. 무지개, 하나님께서 보여줬던 그 축복의 언약, 그것도 구름 속에서 나타났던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구름을 볼 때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아야 합니다. 구름은 축복의 단비를 가득히 품고 비를 내려줌으로써 생명이 소생케 되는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는 원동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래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의 구름 가운데서 사는 것입니다. 구름이 높이 떠오르면 우리는 아버지 앞으로 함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그곳에서 안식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 이하에도 보면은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다 구름 아래에서 세례를 받고 신령한 식료와 음료를 먹고 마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구름의 인도를 따라 움직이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오늘 우리들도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35절 말씀을 우리가 나눕니다. 35절의 말씀을 보면 조금 당황스러워요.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성막을 아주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다 지었습니다. 그랬더니 구름이 가득 내려오고 성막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찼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축복의 시간입니까? 빨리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겠는데 모세가 그 성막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영광이 가득 찬 그 성막. 모세는 하나님과 긴밀히 소통을 했고 그의 얼굴에는 광채가 났고 성막 건설을 진두지휘했던 그인데 왜 그 성막에 들어가지 못했을까? 이 성막을 세우는데 가장 큰 공로를 세운 사람이 모세인데 왜 그렇게 들어가지 못했을까? 모세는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막이 되어지고 나서는 그 역할이 이제 좀 바뀌어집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성막은 제사장의 영역입니다.
제사장의 일은 그 누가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울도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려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가 아름답게 빛나는 이유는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르고 수많은 이적을 행하는 자였지만은 성막을 짓고 물러날 때를 알았던 인물입니다. 가나안 땅을 앞두고 그는 여호수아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그는 사라져버렸습니다. 퇴장했어요. 내려놓기가 쉽지 않은 우리들인데 모세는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역할과 정체성을 온전히 규정하고 분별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던 것입니다. 구름이 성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 안에 충만하기에 모세는 성막에 들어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구름이 성막을 덮은 것은 몇 가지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시편 104편 3절에 보면 구름으로 자기 수레를 삼으시고 바람 날개로 다니시며, 또 이사야서 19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라고 했습니다. 구름이 성막을 덮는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키신다, 보호하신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성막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는데 이것은 여호와께서 임재하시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영화로우신 하나님께서 성막 안에 임재하시니 그곳에는 영광이 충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성막에 들어가기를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성막이 완성되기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았을 뿐이었지만 이제 성막이 완성된 후에는 하나님이 안주하시는 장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함께 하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오늘 이렇게 주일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모세가 처음 하나님을 대면한 것은 모리아산 떨기나무 앞이었어요. 산에 올라갔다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시내산에서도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선 시내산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근데 성막이 지어지니까 그 산에 가서 만났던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셨어요. 그 전까지는 높이 저 멀리 계셨던 하나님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고 자고 있는 그 장막 곁으로 성막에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 하나님은 여기 계시다. 하나님이 여기에만 계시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행하는 걸음걸음 속에서도 주님 함께 동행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도 여러분들의 직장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근데 우리가 자꾸만 그걸 잊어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와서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리는 겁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성막에 가득했던 여호와의 영광이 신약에 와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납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를 형상으로 보여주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영광을 보는 자는 하나님의 영광이 광채로 나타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영광의 주님께서 교회의 거처를 삼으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 교회야말로 여호와의 집이며 주님의 영광이 함께하는 곳인 줄 믿습니다.
이어서 36절과 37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성막이 구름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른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매. 이 말씀은 출애굽 백성들이 광야의 여정 동안 삶의 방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광야의 삶은 언제든지 떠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성막은 임시 거처입니다. 영원히 머무르는 곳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뜯어서 떠날 준비를 하고 사는 것이 성막의 삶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살아가는 삶, 이 젊음, 건강, 지위, 명예, 통장에 있는 그 잔고, 그것을 유지하면서 여기서 붙어서 살려고 하면은 우리는 낭패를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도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욕심스럽게 붙잡으려고 하면은 우리는 강박이 되어서 불안해지고 관계는 점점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행하는 동안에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가는, 출발하는 것과 멈추는 결정은 하나님의 현재하시는 구름입니다. 하나님의 현존의 상징인 그 구름을 통하여서 출발과 멈추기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머무르는 것이 조금 편하니 좀 더 머무르자. 아, 여기가 마음에 안 드니까 빨리 출발하자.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가기와 멈추기는 내 뜻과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하나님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나 혼자 가는 거 아니에요. 내가 혼자 늦게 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하나님의 보폭에 맞추어서 함께 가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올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짐을 꾸립니다. 출발 준비를 합니다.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머물러 있습니다.
민수기 9장 21절 말씀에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기간이 하루든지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거기 머물러 있다가 구름이 떠오른 날에야 행진하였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의 출발을 자기 뜻대로 멈추는 것을 자기 뜻대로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구름의 신호를 잘 지킬 때 그의 진로는 안전했습니다. 모든 교통사고의 원인은 교통신호 빨간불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신호등의 불빛을 무시할 때에 사고가 나기 마련입니다. 성령의 불빛을 무시하는 때에는 우리의 신앙 행로에 위험이 다가옵니다. 실패가 다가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전능하신 능력으로 자기들을 보호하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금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이끄는 대로 가나안을 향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 이하에 보면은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고난으로 순종을 배워서 온전케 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때문에 주님은 순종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어 주신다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기뻐하시고 순종을 제사보다 낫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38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봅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그들의 눈으로 보았다라고 했습니다. 누구나가 볼 수 있었어요.
이 구름이 광야의 길을 행하는 나아가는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했는데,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단순히 방향을 가리키기만 한 역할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 광야의 날씨는 낮에는 기온이 40도, 50도까지 올라온 뜨거운 태양빛에 더위, 또 해가 지고 나면은 기온이 뚝 떨어져서 엄청 추위가 다가옵니다. 그와 같은 날씨에서 구름 기둥이요 해를 가려서 그 뜨거움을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 추위를 따뜻한 온기로 백성들을 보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형편에 따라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필요하니까 물을 주셨고요. 먹을 것이 필요하니까 만나를 내려주셨고, 고기가 필요하다니까 메추라기를 주셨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방법이 모자라서 무엇을 못 주거나 능력이 부족해서 무엇을 못 주는 분이 아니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무엇이든지 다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그 모든 축복이 약속되어진 것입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함을 받은 것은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거예요. 우리가 믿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까 우리가 확신을 갖고 믿는 겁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이루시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는데 왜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겠어요? 그 사랑 때문입니다. 그 가장 큰 하나님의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준 게 뭐예요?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시편 145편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했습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한다는 것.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근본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의 방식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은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34절에서 38절까지 있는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가장 마음속에 감동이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마지막 구절이에요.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눈으로 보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이시는 징표를 신뢰하며 가기와 멈추기를 하는 자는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당신의 백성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경인교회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인도하심에 순종하여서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을 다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